안녕하세요. 팔 년차 국가대표 마라톤 선수 제천시청 소속 최경선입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스무 살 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저는 마라톤이라는 종목을 솔직히 뛰기 싫어했거든요. 근데 이제 팀의 감독님께서 너는 스피드도 없는데 트랙을 해서 어떻게 먹고 살려고 하냐 그러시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마라톤 입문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길게 뛰는 걸 별로 안 좋아했고 트랙에서 뛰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달리기를 시작해서 한 건 지금까지 이제 이십 년 됐죠. 저는 운동을 조금 늦게 시작한 편이긴 한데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운동을 시작은 했거든요. 달리기 중장거리 종목으로. 초등학교도 이제 촌에 살아가지고 인원이 몇 안 되는 그런 촌에 있다 보니까 거기서는 제가 달리기를 좀 잘하는구나 생각은 했는데 시로 나오면서 잘한다고 느껴본 적은 없었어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과 후로 좀 나눠지는 것 같고, 전에는 엄청 작고 왜소하고 되게 소심하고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좀 소극적인 아이였는데, 이제 운동을 시작하면서 키도 갑자기 크고 되게 말갈량이 좀 나대고 다녔죠. <laughs> 이십 대에는 운동선수로서의 목표의식은 없고 좀 노는 거 즐기면서 운동은 살살 하는 <laughs> 그런 선수였어요. 음주 가무를 좀 많이 즐겼죠. 팀 언니들과. <laughs> 목표의식이 너무 뚜렷해졌어요. 너무 과해서 집착을 하게 되는 것 같고, 지독한 선수? 목표만 가지고 앞만 보고 질주하는, 성실하고 노력하는 쪽으로 많이 변했죠. 목표에 대한 집착. 제가 뭐 한 달, 일 년을 운동에 다 맞춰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 최경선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재밌고 활발한 사람이죠. 제가 또 말도 많이 하는 편이고 친구들과 놀면은 리드하는 편이고. 처음엔 엄마는 운동하고 그만두는 애들을 많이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못하게 했는데 제가 고집이 좀 세거든요. 제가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일단은 하게 되는 그런 거라서 지금은 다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것 같아요. 자주 티비에 나가고 마라톤 대회는 오히려 엄마가 그래서 더 좋아하고 홍보를 하죠. 우리 딸 뛰고 있다.
저는 첫 국제대회를 나가게 된 거는 이천십칠 년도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였거든요. 국내 여자 세 명이 선발돼서 나가는데 제가 대구 국제마라톤 대회에서 생애 처음으로 우승을 하면서 선발이 돼서 나가게 됐어요. 국가대표가 될 거라는 생각조차 못했고 너무 높은 벽이라고 생각했고 내가? 그런 해외 대회를 처음 나가는 거였고 되게 어안이 벙벙했던 것 같아요. 또 목표가 그닥 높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운동을 할 때는 그냥 집안 형편이 어렵고 하니까 돈을 벌고자 <laughs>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죠. 힘들었던 점이 지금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가 생기면서 시합이 줄줄이 없어지고 그때가 이제 컨디션이 좀 되게 좋았는데 코로나로 없어지는 바람에 부상도 이어지면서 지금까지 처졌거든요. 이십 년도 삼월에 도로에서 훈련하다가 넘어졌어요. 뭐 아픈 데는 없었지만 이제 트라우마가 생기면서 달리기가 두려워지고 무서워지고 이렇게 되는 바람에 훈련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거든요. 도쿄올림픽도 나가게 됐고 대회를 준비하면서 내 맘처럼 안 따라주니까 제가 생각되는 대로 뛰어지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울면서 그만두고 싶다는 말을 자주자주 했던 것 같아요. 심리적인 게 조금 더 컸고 다리가 제 마음대로 움직여주지 않아요. 코로나가 생기면서 저라는 사람을 알리고 싶다? 그런 것도 있었고 대회가 없다 보니까 일상 기록 같은 걸 좀 남기고 싶었어요. 대회가 끝나면은 금방금방 또 잊고 다음 대회를 준비하기 때문에 기억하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현재 그냥 제일 기억나는 이 삼월 달에 있던 서울국제마라톤 대회가 좀 가장 아쉽긴 한 것 같아요. 다리가 좋아지면서 부상에도 회복했고 오 년 만에 되게 상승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컨디션 조절을 좀 잘 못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이월 달부터 잠을 계속 잘 못 자고 불면증에 시달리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시합 당일에도 이어지긴 했는데 훈련을 잘 해놨으니까 괜찮겠지 하면서 뛰던 게 후반에 좀 힘이 부닥치는 것 같더라고요. 아쉽기도 아쉬운데 감독님은 본인의 실수다, 본인의 스케줄 탓을 많이 하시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었던 게 이제 군산 마라톤을 다시 가게 된 거죠. 우승은 했지만 또 원하는 결과에 미치지 못해가지고 제천시청에 입단을 하게 되면서 달리기에 대한 재미를 많이 알려주신 이태우 감독님, 감독님이 저를 좀 많이 이끌어줬던 것 같아요. 팀 내 선배 오빠로 지내다가 십구 년 이때쯤부터 지도를 하게 됐거든요. 선수 생활을 하다가. <laughs> 이천이십 년도 이월 이일 마루가메 하프마라톤 대회에 출전해서 한국 신기록을 달성했을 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일본에서 열린 국제대회거든요. 잘했어요. 잘 뛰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기록이. 제가 동계훈련 자체를 너무 잘해서 운동 한 만큼만 뛰면 이 정도는 뛰겠지 자신감이 넘쳤던 대회였고, 뛰다 보니 목표 기록보다 조금 더 빨리 들어왔던 것 같아요. 들어왔을 때는 머리카락이 쭈뼛쭈뼛 서는 이게 소름 돋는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그 순간은. 롤모델이라고 하면은 꼭 한 명이 아니라 저는 이제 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대선배님들도 만나고 인생 철학이나 그런 거를 들으면은 이 사람은 내 롤모델이다, 어, 저 사람도 내 롤모델이다 <laughs> 자꾸 이렇게 생겨나가지고 그 한 명으로 꼽기가 너무 힘든데, 지금 일 순위라고 하면은 황영조 감독님, <laughs> 대선배님. 진짜 되게 힘들고 포기하고 싶고 이렇다가도 내가 원하는 기록을 달성했을 때는 다시 또 신발끈을 묶게 되고, 인생의 비유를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요. 희노애락이 다 있고 울고 웃고 뭐 다 하죠. 화도 나고 막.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마라톤을 굉장히 많이 뛰었거든요. 근데도 뛰면 뛸수록 더 어려운 게 마라톤 같아요. 마라톤은 숙제다. <laughs> 풀고 풀어도 <laughs> 답이 없어요.
거리로는 얼마나 뛰셨어요, 지금까지?
이봉주 선배님만큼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구를 몇 바퀴 돌으셨다고 했잖아요. 저는 한 바퀴 돌지 않았을까. 나이를 먹었으니까 이제 미래를 그려야 되고 여성으로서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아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좀 걸려가지고 남은 이 년은 진짜 바짝 하고 그 후에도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은 하게 될 것 같은데, 지금 딱 이 년을 열심히 한번 해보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온 힘을 쏟을 수 있는 시간. 우선 내년에 있는 나고야 아시안게임 선발이 돼서 나가서 금메달을 목에 걸고 싶고, 또 이 년 안에 한국 신기록을 작성하고 그만두고 싶어요. <laughs> 돈 많은 백수이고 싶었거든요. <laughs> 진짜로. 맨날 먹고 싶은 거 먹고 일어나는 시간 그런 거 구애받지 않고 일어나서 산책하고 되게 이러고 싶었는데요. 현실은 또 돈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일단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엄마랑 식당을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녔어요. 지도자가 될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 세계를 완전 빠져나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마음고생 많이 했고 수고 많았고 너는 뭘 해도 잘할 거고 너는 오뚝이 마라토너로서 어떠한 역경이 닥쳐도 잘 이겨내고 극복할 거기 때문에 좋은 부인이자 엄마이자 인간 최경선으로 열심히 살아갈 거야. 응원할게. <laughs> 마라톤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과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많이 감사드리고 조금 더 응원해 주세요. <laughs> 저도 그럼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챔피언스 클럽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